세상에 살다 보면은 수많은 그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젊은 세대들은 그런 수많은 무리를 좀 어디서 볼 수가 있죠? 뭐 저는 많이 안 가봤는데 콘서트장 같은 데 가면 어떠죠? 아, 그 수많은 무리들이 막 오빠 하면서 <laughs> 아이돌을 향해서 그렇게 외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저는 가보진 않았지만 그 티비로 중계하는 것, 그리고 저희 예전에 누나가 그 같은 이승환 씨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맞나요? <laughs> 어쨌든 굉장히 뭐 저도 좀 좋아했는데 그 콘서트를 어느 자주 가서 어떤 콘서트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가면은 얼마나 분위기가 좋습니까? 너무나 막 하나 되는 마음으로 막 그렇게 하는데 어 이제 이승환 씨 콘서트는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어떤 영화를 보다 보니까 그 아이돌 가수가 막 이렇게 노래를 하다가 갑자기 탁 멈추고 자기의 그 사귀는 여자에게 그 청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굉장히 막 감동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막 중간에 갑자기 수많은 무리를 가로질러서 이제 그 결혼할 그 여자분이 쭉 나오셔서 무대로 올라가서 그 남자 이제 아이돌이 이렇게 탁 어 이제 청혼을 하는 거죠. 근데 그걸 보고 있었던 관중들 중에 한 명, 그 무리들 중에 한 명은 어떠죠? 갑자기 피켓을 팍 던지고 어 갑자기 삐져가지고 <laughs> 자 여자니까 좋아했으니까 삐져가지고 던져서 이제 다시 그 콘서트장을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영화의 한 장면이었는데요. 바로 이것이 무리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리의 특징은 뭘까요? 많은 사람들의 특징은 내가 원하는 것에 좀 열광하는 특징이 있죠. 뭐 흔히 팬이라고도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아이들을 보면 이제 기쁘니까 막 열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진짜로 그 팬들 중에 그 아이돌의 마음을 알고 어 그리고 아이돌이 원하는 것을 하, 해주기 원하는 그 팬들은 마음은 어떨까요? 아마 박수를 쳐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갑자기 아이돌 나오긴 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많이 열광을 합니다. 뭐 열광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죠. 주님도 찬양을 합니다. 어, 주님께 기도도 합니다. 어, 다양하, 다양하게 하나님께 받은 은혜도 감사하긴 하는데 때로는 우리가 어디까지 못 갈 때가 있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뜻과 하나님의 뜻이 조금 삐끝나고 방해, 좀 이렇게 달라지면은 조금 삐지는 성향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왜 하나님 뜻대로 왜 안 돼요? 뭐 그거를 비롯해서 뭔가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뭔가 좀 잘 안 맞을 때 우리는 마치 때로는 그 무리들과 같은 팬들과 같이 마치 이제 피켓을 집어 던지고 하나님 앞에서 조금은 돌아서는 그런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우리가 팬들로 남지 않고 무리들로 남지 않고 우리가 어디까지를 가기를 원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마음을 따라가는 자를 성경에서는 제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근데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의 희생을 치러야 되는데요. 그 희생들이 오늘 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가 좀 마음을 다집어서 이제 우리가 무리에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는 제자의 수준까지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먼저 이십오 절 한번 잠깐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아멘. 오늘 본문도 팬들과 같은 수많은 무리가 지금 누구를 따라가고 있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뭐 예수님께서는 때로는 소수에게 말씀을 가르칠 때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바리새인이나 뭐 유대 종교 지도자 등 특정 사람들한테 말씀을 가르칠 때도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누구에게 말씀을 지금 이제 알려주려고 하고 있죠? 따라오는 무리들에게 지금 말씀을 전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기뻐했을 겁니다. 우선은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말씀을 듣기 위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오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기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수많은 무리들이 단순히 자기가 열방하는 것을 따라오는 사람이 아니라 진정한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육 절에서는 예수님이 그 수많은 무리들에게 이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신앙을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십육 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아멘. 예수님이 수많은 무리들에게 이제 몸을 돌이키면서 얘기하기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고 하느냐? 그러면 너희가 꼭 해야 될 것이 있으니 그게 뭐냐? 너희 부모보다도 누구를 더 사랑해야 된다? 어, 예수님을 더 따라가는 그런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처자, 아내와 자녀들이죠. 너희가 너, 정, 진정으로 너희가 나 예수를 따라오려면은 너희 아내와 자녀보다도 나를 사랑하고 나를 따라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내 형제와 자매, 어, 심지어는 어디까지죠? 너의 목숨까지도 미워하면서 나를 따라와야 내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우선 여기서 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미워하다라는 것은 여기서 무슨 뭐 증오하고 뭐 싫어하고 그런 게 아니고 비교라고 하면 될 수 있습니다. 이거보다 누구를 더 사랑해야 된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 뭐 부모를 미워해라. 뭐 말도 안 되죠. 뭐 성경에 보면 예수님 부모님 사랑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이웃도 사랑하라고 하고. 근데 이제 이 표현이 바로 그런 거죠. 예수님과 비교했을 때는 다른 무엇보다도 누구를 더 사랑해야 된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이십육 절에서의 말씀은 지금 어떤 관계를 말하고 있죠? 어떤 그 우리가 소유하고 싶은 어떤 뭐 돈이나 그런 것보다 인간관계의 어떤 그런 친밀함을 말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족과 관련된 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너희가 나를 예수를 믿고 나를 따라오는 데 있어서 가족들과 가까운 사람이 나를 믿지 못하도록 하더라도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 가족들의 얘기보다 내 말을 더 듣고 따라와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니 단순히 이거는 뭐 그냥 그 예수를 그 뭐 이렇게 신앙이 없는 뭐 남편을 좀 이렇게 함께 그 의논을 하면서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좀 극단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슬람은 어떨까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 집에서 그냥 쫓아내죠. 그리고 그 사회에서 좀 이렇게 다 왕따를 당하고 사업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슬람권에서는 정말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가족으로부터도 버림을 당하고 사회로부터도 버림을 당하고 살아갈 공간이 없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또 믿는 무슬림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살아 계시니까. 근데 마치 예수님이 그런 겁니다. 이제 수많은 무리들아, 너희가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을 했는데 예수님을 믿다 보면은 너희 가족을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못 믿게 할 수도 있다. 그때 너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들의 말보다 누구의 말을 더 따라가야 된다? 예수님의 말씀을 더 따라가야 된다라는 걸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당시에도 이제 유대교가 있지 않, 않습니까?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있고, 근데 예수님을 가장 핍박했었던 어떤 특정 부류가 누구였죠? 바리새인들이었죠. 바리새인들. 어. 근데 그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교리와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는 게 이제 부딪히니까 바리새인들이 뭐 예수님도 핍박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더 많이 핍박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사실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계속 가족들이 뭐라고 하고 사회에서 뭐라고 하고 어, 계속 왕따시키고 하니까 그 예수님을 믿고 계속 따라간다는 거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가 진짜 나를 예수를 믿고 나를 따라오려면은 뭘 해야 된다? 각오를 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정말 나 예수를 미-, 너희가 믿고 나를 구원자로 믿고 너희, 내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구주로 너희가 믿는다면은 이제는 수많은 것들이, 특히 사람 관계에서 나를 가까운 사람들이 내가 예수를 따라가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그 사람들의 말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걸 지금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는 어디까지 아까는 자기 목까지요? 목숨까지도 보다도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혹은 내가 원하는 것과 예수님이 원하는 것이 다를 경우가 분명히 있게 되는데 그 상황에서도 너는 내 자신보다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그것이 바로 누구다? 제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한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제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그럼 너희 가족과 너희 주변에 있는 사람보다도 나를 따라와야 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자가는 뭘까요? 어, 그 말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어, 이제 짐을 지신 십자가입니다. 근데 예수, 그 십자가는 뭐였죠? 사실 우리는 아름답게 목걸이도 하고 귀걸이도 하지만 십자가는 사형틀이라고 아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이 사형틀은 굉장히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사형틀이었습니다. 이미 어떤 이제 국가에 대한, 특히 뭐 예를 들어서 그 당시에 로마에 대해 로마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키는 어떤 사람이 있으면 어 이제 십자가형을 이렇게 했습니다. 어 근데 십자가형을 하기 전에 마치 예수님처럼 이미 거의 반은 거의 뭐 실신한 상태로, 정신만 조금 온전히 남은 상태로 이미 고문을 하고 어디에다 다는 거죠? 십자가에 다는 겁니다. 근데 십자가에 달았을 때 바로 죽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땡볕이 있는 한 이, 삼 일 정도 땡볕과 그 추위를 견디다가 이, 삼 일 후에 이제 그 십자가 위에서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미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도 고통을 받았고 십자가에 올라가서도 고통을 받고, 어, 얼마나 생각해 보세요. 상상만 해도 힘들지 않습니까? 막 숨은 헐떡이고 피는 나오고 온 제정신도 아니고 막 뜨겁고, 게다가 날짐승이 들짐승이 있으면 아마 들짐승이 아마 뜯어 먹었다는 그런 기록도 있어요. 굉장히 아마 뭐 옷도 뭐 입, 입었겠습니까? 수치스럽고 고통스럽고, 바로 이것이 십자가형이죠. 그리고 십자가형 이제 이, 삼 일 후에 십자가에서 그 사람이 죽으면 이제 망치 같은 걸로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의 다리를 팍 세게 때려서 부러뜨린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살아있는지 아직 죽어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 망치 대신 이제 창에 찔리셔서 피가 흘리는 걸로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어쨌든 십자가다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아름답거나 어, 좀 이렇게 좋은 그런 이렇게 이미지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위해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사랑 죽으신 그 사랑을 상징하지만 사실 십자가 자체는 뭐죠? 고통과 수치를 수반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 말씀하는 겁니다. 고통스럽고 수치스럽고 이런 자기 십자가가 이제 예수님을 따를 때 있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를 버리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된다? 지고서 예수님을 따라갈 때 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그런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너희가 나를 믿으려고 하면은 인간관계를 비롯해서 수많은 세상의 모든 것들이 너희를 조롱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 것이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그런 다른 어떤 대상들보다 나 예수를 믿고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바로 누구다? 제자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어쩌면 우리에게 조금은 우리에게 좀 도전을 주기도 하고요. 아니면 약간 좀 진지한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믿음이 조금 이렇게 아직 없는 분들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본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 사실은 뭐 저에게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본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가 믿음이 계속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린아이 수준에서 머물면 안 되고 우리는 계속해서 어디로 가야 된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우리는 노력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걸 말씀합니다. 뭐 어린아이가 태어났는데 뭐 어린아이가 무슨 뭐, 뭐 대단한 음식을 먹겠어요? 뭐 대단한 학문을 가지고 있었게요? 있겠어요? 당연히 뭐 어린아이의 수준 아닙니까? 하지만 그 어린아이가 열 살이 되고 스무 살이 되고 서른 살이 되면 그, 그 맞는 나이에 맞는 역할을 해야 되듯이, 우리도 이제 예수님을 믿고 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그 이상이 될수록 우리의 신앙도 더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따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다시 계속해서 조금씩 성장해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말을 맞이하며 우리 한 해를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어쩌면 자녀들 같은 경우는 키도 자랐죠. 아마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학문적인 것도 많아 자랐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의 신앙은 지금 얼마나 자랐는지, 얼마나 지금 예수님의 제자로 지금 되고 있는지 우리가 조금은 한번 이 연말이 되면서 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이제 십이월이 되는 것 가운데 내 자신은 올 초와 비교해서 나의 믿음은 조금 더 성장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지금 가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좀은 그대로 있는 약간 무리의 수준에서 계속 있는지, 우리의 믿음의 수준을 우리가 스스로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다 보면은 분명히 방해가 오게 됩니다. 어, 저도 이제 그 아시다시피 그 이제 삼 일 전에, 어, 삼 일이죠. 이제 아내의 그 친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이제 장례식을 갔다 왔습니다. 제가 또 이제 예배를 좀 한 세 번 정도 인도하게 됐는데요. 이제 친척들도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 분이 제가 봤을 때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아요. <laughs> 어, 칠형제다 보니까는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가 어, 낳으신 자녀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중에는 예수님을 믿는 분이 제가 봤을 때 삼분의 일 정도. 그럼 삼분의 이는 이제 안 믿는 분이라는 거죠. 근데 그 삼분의 이 중에서도 안 믿는 분 중에서도 삼분의 일은 그래도 그냥 뭐 기독교에 대해서 크게 뭐 반감을 갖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 삼분의 일은 어 굉장히 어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좀 느껴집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laughs> 예배를 드리다 보면은 <laughs> 딱 보이지 않습니까? 반응하는 게. 어 반응하는 게 보이니까 어 뭐 그분들을 뭐라 하는 건 아닙니다. 어 그분 믿음이 없으시니까 그런 건데, 어쨌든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분명히 기독교에 대해서 믿는 분도 있지만, 그리고 뭐 적대적이지 않는 분도 있지만, 분명히 적대적이고 굉장히 나를 힘들게 하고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그것이 특히 우리 단순히 그냥 우리 친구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 나보다 힘이 있는 사람, 나보다 상사인 사람, 나보다 뭔가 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혹은 나와 우리 가족에 대해서 어떤 어 뭔가 좀 이렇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기독교에 대해서 뭔가 반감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영향력이 온다면 어쩌면 우리의 마음도 때로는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죠. 갑자기 우리가 일을 하는, 일하는데 뭐 주일에 갑자기 일을 하러 와. 어, 뭐 상사라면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때서 우리가 무리라면 어떻게 할까요? 아이 그래, 뭐 주일만 뭐 예배의 날이야. 토요일날 예배 드리고 주일은 예배 드려도 되겠지 라고 한다면 아마 무리의 수준에, 아마 우리의 믿음의 수준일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상사가 있고 힘 있는 사람이 나에게 어, 주일날 예배를, 아, 예배 드리지 말고 일하러 와 그런다면, 내가 제자라면 그 사람은 아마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다양하게 공손하게 표현을 하고 어떤 손해를 보더라도 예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또 일하러 갈 수는 있겠죠. 근데 먼저 예배를 먼저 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 우리는, 우리나라는 아직 상상하지 못하겠지만 이제 공산권 같은 나라, 우리 북한이나 뭐 중국 등에서도 보면 이제 예수님을 믿는 것을 표현하기가 지금 쉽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굉장히 핍박뿐만 아니라 아예 잡아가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나라에서 이제 예수를 믿기로 시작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이제 예수님을 믿는데 무리라면 어디에 있을까요? 딱 들켰을 때, 이제 공안들이 와가지고 들켰을 때, 아, 나 이제 예수님 지금부터 안 믿겠습니다. 교회 안 나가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아마 무리의 수준이 있을 것이고, 만약에 내가 공안한테 들키고 어떤 나에게 이제 목숨까지도 혹은 내 우리 가족에게 손해가 오는 상황에서도 내가 그래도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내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내가 그 예수님을 믿기로 우리가 결단하고 따른다면 그것이 바로 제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우리는 더 이상 이제는 계속 우리 처음 수준에 머물지 않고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서 이제는 우리가 제자의 수준까지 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어, 하나님께서 갑자기 믿음이 없는 사람을 갑자기 막 순교자로 <laughs> 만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의 믿음의 수준 가운데 계속해서 이제 성장을 시키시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이 갑자기 내가 뭐, 뭐 죽어라 뭐 이렇게 예수를 위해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또 그만한 믿음의 수준이 되는 좀 어느 정도 선교사 같은 분들에게 그렇게 요구를 하시는 거지 우리에게는 뭐 그렇게 처음부터 요구하지는 않겠죠. 중요한 건 뭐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뭘 확인해야 된다? 내가 지금 무리로서 그냥 그냥 섞여가는 뭐 그런 정도의 믿음에 있는지, 아니면 내가 조금이라도 예수님은 더 알아가고 닮아가고 그분이 원하시는 그 마음을 깨달아서 주님이 원하는 걸 이제 더 해드리려고 하는 그런 수준으로 우리가 가려고 노력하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는 어쨌든 다른 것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얘기들, 수많은 어떤 그런 이익과 손해와 그런 관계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손해를 감수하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은 내가 그 관계도 내가 필요하면은 내가 조금은 내가 정리를 하리라. 예수, 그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 곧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선택하고 따라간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무리의 수준에 있으십니까? 아니면 지금 제자가 되기 위해 열심히 지금 노력하고 계십니까?
혹은 예수님을 더 사랑하려고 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예수님과 다른 어떤 것을 동등하게 생각하며 선택을 자유롭게 하며 지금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가 올해는 이제는 잘 정리하는 것 가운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며 이제는 얼마 남지 않은 한 약 이 주 혹은 삼 주간의 이제 이십이 년을 우리가 정리하며 이제는 이십삼 년에는 내가 조금 더 예수, 무리의 수준이 아니라 더욱더 이제 제자의 수준으로 내가 달려가리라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결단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는 자신을 잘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제자가 되기 위해서 돌아보다 보면 자기 자신한테 걸리는 게 있을 거예요. 어, 저는 있어요. <laughs> 저도 참 많아요. 어, 어쩌면 그것이 제 어떤 성격일 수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하는 건 뭐 쉽게 얘기하면 사랑하고 뭐 섬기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좀 계산이 빨랐던 것 같아요. 계산이 빠르니까 누군가를 사랑하고 섬기려고 하면 머리부터 좀 먼저 계산이 와요. 어, 이게 나한테 유익이 올까 안 올까? 이게 본능적으로 저는 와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끊임없이 기도하죠. 하나님, 어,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내 이기적이고 계산하는 마음을 하나님, 어, 좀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는 걸 따라가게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어쩜 이런 그 내 안에 형성된 어떤 성격 같은 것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조금 이제 제거하고 정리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보다도 내가 돈 버는 것을 더 중요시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아마 이제는 돈보다도, 돈을 벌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돈보다도 예수님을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죠. 어떤 인간관계를 너무 좋아합니다. 인간관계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은 이제는 그 예수님을 사랑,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이 인간관계가 어쩌면 조금은 뭔가 방해가 된다면 조금은 살짝은 정리하며 조종하는 것서, 조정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이제 제자로 되는 어떤 발걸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죠. 우리 자녀 교육을 할 때 내가 수많은 것들을 이제 알려주고 가르치고 하는데 우리 아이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는 고 기도하는 시간은 얼마나 있는지 한번 점검해보고 아이들과 신앙생활을 하는 어떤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시간을 조금 더 우리가 할애한다면 이십삼 년은 조금 더 우리가 무리의 수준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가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이제는 예수를 믿고 내가 좋아서 예수, 내가 좋은 거를 했을 때 예수님께 열광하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이 원하는 게 무엇인 줄 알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 줄 알고 그 마음을 헤아려 주님을 조금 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제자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제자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요? 다 포기하라잖아요. 어떻게 보면 <laughs> 가족도 포기해라, 자기 목숨도 포기해라. 심지어는 뭐 자기 소유도 포기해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그것들보다 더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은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실까요? 주님이 우리 인생을 다 책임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자녀를 생각하는 것만큼 그것보다 이상으로 사실은 누가 더 신경 쓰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자녀도 신경 써주실 것이고요. 내가 예수님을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다른 것보다 더 사랑한다면 내가 그것을 신경 쓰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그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신경 쓰셔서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마 아시겠지만 저희도 요번에 추수감사하면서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어 우리가 조금 모아진 금액을 다니엘 일에 그 사랑의 열매 그쪽에서 도와주는 사람한테도 도와주고 또 다른 분에도 이렇게 전달해 드렸는데 어 사실 이제 뭐 개인적으로는 교회에서 좀 필요한 돈이 있었던 상황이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게 도와주는데 이거는 쓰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우리가 함께 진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른 또 울산에 계신 목사님을 통해서 또 백만 원도 더 후원을 받고 또 잘 해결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것도 있지만 예수님이 원하는 것들을 우리가 먼저 한다면 주님은 우리가 신경 쓰는 그런 것들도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생각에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포기할 게 많고 더 안 될 게 많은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예수님을 더 그것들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사랑한다면 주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 부분까지도 다 신경 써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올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정리하시고 내가 무리의 수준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지, 머물러 있으면은 믿음이 어, 무리입니다. 근데 내가 조금이라도 더 성장하려고 하고 노력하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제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무리인지 제자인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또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가 이제는 무리의 수준이 아닌 것이 아니라 더 예수님이 더 기뻐하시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도약하시는, 성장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는, 무리가 아닌 제자가 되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